안녕하십니까. 천이백칠십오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어느 나라든 정치가 문제입니다. 정치가. 지금 미국의 권력 서열 삼 위, 대통령, 부통령 다음에 아, 국회의장인 메카시 하원 의장이 탄핵이 가결이 됐다. 그래서 메카시 하원 의장이 자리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메카시 의장은 용기 있는 일을 했습니다. 미국은 시월 일일 이제 회계 연도가 이제 시작되는 또 해고해서 시월 일일 날 중앙정부 예산안이 국회에 인준을 받지 못하면은 셧다운, 마비가 되는 것입니다. 메카시 의장이 우크라이나 지원하는 금액 빼고 나머지는 그 승인을 시켰는데 공화당 강경파가 메카시를 축출시켜버린 것입니다. 왜 우리 당론에 따르지 않고 네가 네 멋대로 했느냐, 아, 이렇게 했는데 메카시 의장은 용기 있는 결단을 했고 미국 중앙정부가 셧다운 되지 아니하고 그래도 국제사회에서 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뭐 그렇게 지금 권력 서열 삼 위를 축출시켜버렸습니다. 누가? 정치가. 미국도 정치가 잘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미국도 정치가 심각한 문제를 많이 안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도 맥아더 총사령관을 미국 의회로 불러서 제명을 시켰습니다. 맥아더에게 모든 지휘권을 그대로 주면서 중국 공산당과 싸우게 했더라면은 아마 지금 이 땅은 통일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맥아더는 중국을 어디를 때려야 되고 어떻게 때려야 되는가를 맥아더는 알고 있습니다. 맥아더가 물러나고 난 뒤에 이 전쟁은 장기화되었고 끝내는 휴전선을 경계로 남과 북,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가 대치하게 만든 자들이 바로 미국의 정치인들입니다. 베트남 전쟁도 바로 미국의 정치인들이 전쟁만 일삼고 하다가 전쟁이 길어지니까 국민들이 이제 반전 기류도 확산되고 하니까 전쟁 그만하자. 그래서 그 많은 화력, 무기, 그 인명을 소진시키고 난 뒤에 또 철수를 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잘 진행되고 있다가 돌아가는 추세가 지금 불안정합니다. 돌아가는 추세가 각 나라들이 우크라이나의 무기 지원을 중단하자, 뭐 이, 이 나라 저 나라 빠지고 있습니다. 선을 위해서는 악을 징계해야 됩니다. 평화롭던 세상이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는 악한 자들이 창궐하는 것이 아니고 선한 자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침묵하는 이유 때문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자유와 평화는 침묵하는 자들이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교수 나부랭이들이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와 평화는 행동하는 자들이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교수들 중에서 용기 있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글로스, 말로스. 근데 대부분의 교수들은 책상에 앉아 연필 갖고 시류 눈치만 보고 있다가 좋은 자리 있으면 찾아가고, 뭐 위원회 있으면 찾아가고, 돈 되는 데 있으면 찾아다니고, 그런 인간들이 대한민국 교수들 거의 내가 볼 때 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민주당은 그런 교수들 중에 어떤 사람 뽑는가? 행동하는 자들을 뽑고, 국민의당은 누굴 뽑는가? 손바닥 발바닥 잘 비비는 그런 자들을 뽑아서 국회에 배지 달게 하니까 국회가 죽어버립니다. 식물국회가 되는 것입니다. 공부를 많이 한 교수들은 머릿속에 엄청난 논리력을 갖고, 그리고 그걸 정치에 가려면은 말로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같은 나부랭이, 윤미향 같은 나부랭이 이런 거 갖고 그냥 전 국민이 지켜보는 국회 대정부 질의 기타 등등에서 개박살 내야 됩니다. 국민이 딱 보고 이야 대단하다, 위대한 국민의 서성이다, 이런 교수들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국 정치야 미국이야 워낙 세계 강대국이니까 우리가 뭐 걱정할 필요도 없고 제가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나 대한민국 국회는 우리는 심각한 상태로 지켜봐야 되고 우리 국민들이 침묵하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한국 국회에 대해서는 진짜 우리 국민들이 감시를 잘해야 되고 인간 쓰레기 집합소가 되어버린 저 국회, 자기 자신들은 똑똑하다 떠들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들은 아무런 때가 묻지 않는 인간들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많은 사람이 인사청문회 오면은 피청문 대상자를 거의 난도질합니다. 마치 진짜 세상에 때 묻은 죄인처럼 난도질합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은 똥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아니고 자기 당을 위해서도 아닙니다. 국회의원이 되는 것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저희 여의도 국회, 국회에 가서 정치를 통해서 나라를 부강하게, 국민을 평안하게 그런 뜻을 갖고 국회에 가는데 지금 있는 국회의원들은 자기 이익, 이재명이도 그러지 않습니까? 이재명이가 왜 국회의원 됐습니까? 감옥 안 가려고. 윤미향은 어떻게 국, 국회의원 됐습니까? 사기쳐서 마지막 가는 윤미향의 마지막 목표점이 국회였는데 저는 윤미향의 목표가 그것도 하나였고 하나는 북한의 지령이 있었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윤미향이가 간첩 매니저 아닙니까? 주변이 전체 간첩인데 국회 가면은 대한민국 모든 기밀 문서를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북한 노동당에서 야 이제는 국회 들어가라. 저 일본 대사관에서 그만큼 싸웠으면 잘했다. 국회 들어가서 진지를 구축해서 투쟁하라. 뭔가가 윤미향의 그런 명령이 내려오지 않았는가. 그 윤미향이 부끄럼도 없잖아요. 왜, 왜 부끄럼이 온지 압니까? 공산주의자들은 당을 위해서는 모든 수단이 정당화됩니다. 윤미향이가 사기치는 것도 당을 위해서는 정당한 일이고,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그 피를 빨아먹는 것도 당을 위해서는 정당한 일이고, 뭐 하여튼 윤미향이가 거짓말을 하는 것도 당을 통해서 다 정당화되는 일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이런 사기꾼 같은 인간, 그리고 민주당을 다 보면은 북한 노동당 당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의회 하는 짓이 똑같은 것 같아요. 당을 위해서는 모든 수단이 정당화된다. 그러니까 투쟁하라. 이재명이도 뭐 부끄럼도 없잖아요. 온갖 선전 선동술에 이재명이보다 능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제 영장 기각 이제 받았어요. 근데 기소가 되면은 법정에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국회의원 할 수 있습니까? 근데 왜 그렇게 하는지 압니까? 당을 위한 모든 행위는 정당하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짓을 하는 것입니다. 이재명이는 이미 예전에 예전에 수사해서 처벌해야 되는데 그 수사해서 처벌하지 못한 자들이 누구냐? 바로 박근혜 정부 시절에 여의도 국회였고 박근혜 정부 시절에 공안기관이었습니다. 이재명이가 성남시장 할 때 엄청 모든 게 다 사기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선관위에다 고발까지 다 했습니다. 이재명이가 댓글 하나 사면 성남시 공무원 거의 천오백 명이 리트윗하고 다 선거법 위반을 다 했습니다. 이재명이가 시켰어요. 에스엔에스 잘하는 사람에게 인사고과 준다니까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재명의 말을 안 들으면은 좌천시켜버렸어요. 그런 일을 행하면서 이재명이는 아지트를 털고 통진당 해산할 때 다 수사했습니다. 근데 이재명이가 안 걸려들었잖아요. 왜 안 걸린지 압니까? 통진당의 잔돈 세력들이 이재명이가 다 가서 공존을 하고 이재명이가 성남시에서 각종 이권을 통진당에 다 줬습니다. 이석기한테. 근데 그 수사에 한 개도 안 나왔잖아요. 누가 덮어줬습니까? 저 곽상도 저런 자들이 청와대에 있으면서 다 덮어주고, 그러기 때문에 곽상도에게도 오십억이 그냥 곽상도 아들이 왜 그게 대장동 갔겠습니까? 그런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가서 오십억을 받아 쳐드시고는 곽상도도 감옥을 갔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 하면은 이 대한민국 땅에는 좌파는 버글버글한데 우파는 없어요. 제대로 신념을 갖고 행동하는 우파는 없어요. 청와대고 국회고 보면은 신념이 없는 자들이 버글버글해. 그러니까 간첩이 나타나도 어느 간첩이 돈을 한 뭐 오십억, 백억 줘버리면 간첩도 덮어버려요. 나라 꼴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라를 진짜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는 신념 있는 자, 그리고 행동할 수 있는 자, 용기 있는 자, 그런 자들을 대통령 주변에, 국회도 그런 배지를, 그런 사람들을 배지 달게 하고, 그래 하면은 저 국회 안에 인간 쓰레기들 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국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무너지면은 또 다시 우리의 딸들, 우리의 엄마, 이런 사람들이 다 또 위안부 같은 삶을 살아야 돼요. 나라가 없는 곳에서는 바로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고 내 재산이 내 재산이 아닙니다. 이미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제 삼십육 년 그 기간 동안에 노예 삶을 살았는 것이고, 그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삶이었어요. 나라가 없는데 나라를 팔아먹은 놈들, 고종, 순종, 이완용이 다 그때 정치한 놈들이 다 그놈들이 그놈들입니다. 나라를 운영하고 통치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는 것들이 에헴 하다가 어느 날 국제사회가 워낙 급변이 일어나니까 나라를 통째로 러시아에 붙을까, 영국에 붙을까, 일본에 붙을까, 중국에 붙을까 하다가 그냥 막 에라이 막 일본이 적극적으로 일본에 갖다 붙어버립니다. 하여튼 정치하는 놈들은 우리 국민들이 진짜 감시를 해야 돼요. 백 년 전에 대한제국 말년에 정치하는 놈들이 나라를 통째로 팔아먹었습니다. 지금 정치하는 놈들도 나라를 김정은이한테 팔아먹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한 놈들이 지금 국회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두 눈 뜨고 이 나라를 잘 지키고 또 어느 날 나라가 위기가 왔을 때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육 년, 칠 년 동안에 그 기나긴 날 태극기를 들고 이 아스팔트에 싸웠고 전국 방방곡곡을 돌면서 싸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대한민국은 지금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원 저 인간들 때문에 저게 존재하는 게 아니고 그 기나긴 날을 태극기를 들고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대한민국 외쳤던 진짜 그 태극기 든 용감한 시민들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 시월은 이런 자유를 누리고 있다. 저는 이런 말씀드립니다. 지금 항저우의 아시안게임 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털 다음에서 뭐 중국하고 경기를 하는데 뭐 우리 한국 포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이라고 그러고 한국은 십밖에 안 된다 그래요. 다음에 있는 이 인간들이 변명을 많이 했는데 그건 변명일 수가 없고, 다음은 신속하게 그 원인을 파악해서 국민들에게 알리겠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포털 다음도 있고 네이버도 있는데 이 포털들이 다 지금 작전 세력들에게 지금 점거되어 있다는 걸 지금 바로 이번에 보여준 것입니다. 근데 선거 때 되면은 이게 적나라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음, 네이버, 구글 이런 데서 작전 세력이 작전을 할 수 없게끔 차단하는 장치를 빨리 해야 된다. 그리고 이미 대한민국은 많은 선거가 투명하게 진행되고 있지 않다. 불공정하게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 공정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대통령은 뭔가 지금 권력 발동을 해야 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도 저는 제가 볼 때 이해가 안 가는 게 많습니다. 말은 해놓고 뭔가 정리정돈 되는 게 없어요. 너무 길어. 제가 볼 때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통령 집권 재임하는 통치기관이 한 십 년 되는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눈 감았다 뜨면 일 년이 금방 갑니다. 금년 지나면은 내년부터는 이제 레임덕 현상 빠져든다니까. 그러니까 말이 떨어진과 동시에 바로 한 달 안에 결과들을 바로, 바로 내야 됩니다. 선관위 문제 있다고 해놓고는 뭐 안 해요. 왜 안 하는가? 선관위 직원들이 붙으니까. 그때 대통령 직권을 발동해서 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하라고 대통령 뽑아줬는데. 그러니까 대통령을 지금 이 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뭐가 잘 안 된다면은 별정 특별 조직을 만들어서도 해야 됩니다. 끝내는 마지막에 국회가 탄핵 탄핵 하는데 저 썩어 빠진 국회와도 싸울 준비를 해야 됩니다. 모든 대한민국 반대 세력과는 목숨을 건 투쟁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전쟁을 할 때 뭔가 변화가 일어나지, 그렇지 않으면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혁명적 변혁이 필요하다. 그 혁명적 변혁은 지금에 있는 기성의 조직, 지금 대통령실에 있는 그 조직과 국회에 있는 조직 갖고는 절대로 변혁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안전한 기성의 판에서는 변혁을 추구하는 인간이 아무도 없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월급 줘, 가만히 있어도 신분 보호해줘, 다 좋은데 어떤 놈이 변화를 추구하겠습니까? 변화는 목마른 자가 변화를 일으키고 갈망하고 갈급하는 자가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누가 이 아스팔트 바닥에 초야에 숱한 사람들은 지금 변화, 변혁을 원하고 있습니다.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대통령이 만나고 그런 사람들과 대통령이 머리를 맞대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야 국회 독재 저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그 사람들만 맨날 만나봤자 세월 가고 난 뒤 대통령 물러날 시간만 빨리 다가올 뿐입니다. 그런 인간들은 또 혀가 뱀의 혀처럼 돼가 말도 잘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문제 제기는 좋은데 문제 해결이 됐다고 하는 소식이 없다. 그래 하기 위해서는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는 또 한각희님이 낮부터 또 밤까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또 송화제 와서 또 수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미경님을 비롯한 여러분들 수고 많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